전립선은 남성의 소변과 성기능에 영향을 주는 기관이어서요. 이 전립선염과 전립선 비대증 모두 소변 문제와 성기능 감퇴를 일으키게 됩니다. 하지만 이 두 병은 엄연히 다른 병인데요. 전립선 비대증이 나이가 들면서 전립선이 점차 커져서 생기는 병이라면요. 이 전립선염은 전립선에 생기는 염증성 질환입니다. 하지만 또 이 전립선염이 세균과는 관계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서요. 주로 증상으로 진단하는 증후군이다, 이렇게 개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또 간혹 이 전립선염을 성병이 아닌가 오해하시고 부부관계도 좀 기피하시는 경우가 있으신데요. 거의 대부분의 전립선염이 성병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병이고요. 배우자에게 이렇게 옮기는 병도 아니니까요. 막연히 이게 두려워하시는 것보다는 좀 정확하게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또 전립선 비대증과 전립선염은 굉장히 증상이 다른데요. 우선 나타나는 연령대가 굉장히 다릅니다. 전립선 비대증이 오십 대 이후에 남성에게 나타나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많아지는 것에 반해서 전립선염은 비교적 젊은 분들에게 나타나고요. 또 소변을 볼 때 아픈 통증이 있습니다. 또 허리가 아프시거나 골반통이 있거나 뭐 고환이 아프시거나 이렇게 통증이 나타나는 것이 좀 다르고요. 또 아침에 첫 소변을 보기 전에 요도 끝에 우윳빛 분비물이 맺히는 모닝 드랍 현상도 나타납니다. 반면에 전립선 비대증은 이런 증상이 없고요. 소변을 자주 보고 싶은 빈뇨와 야간에 주무시다가 깨서 소변을 보시는 이 야간뇨 증상이 전립선염보다는 자주 나타납니다. 이렇게 두 병은 이게 다른 병이니까요. 정확하게 진단받으시고 각각 구별해서 치료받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